안녕하세요. 5월입니다. 이번 달도 5월이고요. 저는 5월촉감, 네, 5월입니다. 오늘 영상의 요지이자 결론은 샌더소니아 키우시는 분들 지지대 해주셔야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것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끝입니다. 네, 제 영상들 이렇게 좀 봐주시는 분들이 좀 이렇게 계시는데 먼저 되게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제 영상을 이렇게 좀 봐주신 분들이시면 제가 지금 되게 안 하던 짓을 지금 하고 있다라는 거를 지금 바로 아셨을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이렇게 지금 영상을 만드는 이유는 제가 오늘은 좀 평소처럼 제가 장난치듯이 영상 만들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좀 제대로 만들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지금 이렇게 지금 영상을 만들고 있어요. 그 이유가 제가 이 샌더소니아 아마도 좀 많은 분들도 이렇게 키우시는 분들 그 엄마의 가드닝 채널 엄가님 이렇게 영업? 홍보? <laughs> 이런 걸로 아마 샌더소니아 이번에 구매하신 분들 좀 많으실 것 같은데 저도 그런 <laughs> 사람 중에 한 명일 것 같아요. 그냥 그래서 제가 이 샌더소니아를 이제 키우게 되었는데, 약간 이제 엄가님의 영업과 그리고 또 내무부 장관님 그께서 이렇게 또 영상을 또 되게 멋있는 영상을 또 만드셔가지고 이렇게 막 뭔가 너무 아름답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이 샌더소니아가. 그래서 이제 저도 키우게 된 거라 바로 며칠 전에 그저께군요. 그저께 제가 좀 큰일이 있었어요. 이게 샌더소니아 꺾였어요. 한 개가. <laughs> 그래가지고 그거를 엄가님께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가지고 그걸 이제 말씀을 드리고 혹시 모르니까 만약 좀 줄기가 얇게 나면 그 지지대를 해주셔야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엄가님께서 이거를 이렇게 만약 제가 영상을 이렇게 만들면 이렇게 공유를 이렇게 하시겠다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갑자기 마음에 되게 부담이 <laughs> 생겨서 지금 뭔가 지금 제대로 해야 되겠다는 지금 부담감으로 지금 뭔가를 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이게 좀 다른 분들에게도 좀 도움이 되면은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그 온도 때문인 것 같은데, 아마도 온도 때문에 지금 제가 샌더소니아를 이번에 그 우리화훼종묘에서 바꿔서 지금 좀 많이 빨리 크고 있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지금 아마도 베란다나 이런 곳에서 뭐 노지는 당연하고 베란다나 이런 곳에서 이제 키우시는 분들은 이제 조금 아마 성장 속도가 저보다는 조금 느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지금 어떻게 보면 지금 <laughs> 시행착오를 먼저 겪는 걸 수도 있고, 그리고 저랑 또 비슷한 환경에 또 키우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저는 지금 베란다가 없이 지금 완전히 실내에서 지금 키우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도 좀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그 샌더소니아를 심은 날짜를 1일차로 했을 때 그 1일차 기준으로 제가 정확하게는 28일차 밤에 그 샌더소니아가 제일 좀 이렇게 높게 자란 줄기가 얘인데, 지금 얘가 좀 낮은 이유는 여기 지금 너무 높아가지고 지금 의자 위에 올려가지고 이렇게 낮은 상태인데, 얘가 지금 제일 키가 크거든요. 그래서 얘가 지금 그 여기 이제 여기 꽃봉우리가 이렇게 있는 것처럼 꽃봉우리가 이제 처음으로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28일째 밤에 보고 이제 엄청 놀랐죠. 저는 사실 기대를 별로 안 했거든요. 첫 샌더소니아 시도이고, 그리고 이제 제가 환경이 그렇게 좋은 게 아니거든요. 제가 이 식물 키우는 환경이. 그래서 이제 큰 기대를 안 했는데 꽃봉우리가 열려서 너무 놀랐고 너무 막 신나고 막 이래서 그 다음날 29일차에 막 영상을 만들었죠. 약간 좀 되게 막 호들갑 떨고 막 좀 잔망스러운 영상을 만들었는데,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날인 30일차죠. 그저께인데 30일차에 얘가 그 아래쪽에 확 꺾여 있는 거예요. 아래쪽이. 그래가지고 그거를 몇 시간 동안 그런 상태였는지도 제가 모르겠고 얼마나 오래된 상태가 모르겠는데, 이 부분이 이제 그 위에 부분도 이렇게 구부러진 거죠. 완전히 꺾이니까 아마 이제 물도 안 가고 뭐 그러면서 이제 시드는 현상이 일어난 것 같아요. 그래서 시들면 아마 그 상태로 이제 계속 하면 이제 위에부터 이제 말라가겠죠. 그래서 제가 급하게 이제 똑바로 세워주고, 그 여기 이제 백합들을 이용을 해가지고 이 백합 이렇게 이파리 사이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지지를 해줬어요. 쓰러지지 않게. 그리고 이쪽에도 이렇게 뭔가 이렇게 막아가지고 이렇게 대략 이렇게 뭔가 이렇게 세워서 이쪽으로도 안 넘어지게끔 이렇게 조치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다음 날인 어제죠. 어제니까 이렇게 다시 이렇게 펴지긴 했어요. 원래 이 부분이 다 구부러졌다가 이제 펴지긴 했는데, 그래서 오늘이 이제 32일 차인 거죠. 지금 제가 계산이 맞는지 잘 모르겠는데, 그래서 지금 32일 차인데 일단 지금 꽃이 점점 커지고는 있어요. 꽃이 이쪽은 더 크네요. 이쪽은 더 커지고 있고, 그래서 일단은 지금 성장은 하고 있는데 지금 굉장히 얇아요. 지금 줄기가 지금 굉장히 얇아요. 그래서 또 쓰러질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지지대를 해주려고 하는데, 그 지지대를 해주려고 하니까 지금 이게 지금 워낙 얇고 지금 길이가 엄청 길거든요. 지금 좀 단단히 재보면 지금 그 흙 위로부터 한 80에서 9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지금 키가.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좀 높죠. 그런 상태에서 지금 굉장히 얇은 상태여가지고 지금 또 금방 또 쓰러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쓰러진 부위가 있다 보니까 그 부분이 이제 다행히 완전히 끊긴 건 아니어가지고 그래도 지금 좀 지탱은 되고 있는데 어쨌든 좀 손상이 갔으니까 그 부분이 이제 좀 약해서 이제 쓰러질 가능성이 좀 많이 높을 것 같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지지대를 해줘야 되는데 지지대를 해주려니 지금 대단히 조심스럽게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 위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야 될 것 같아요. 키가 워낙 높다 보니까. 아니면은 그 지지대가 이렇게 풀 수 있는 거면, 그 원형 틀을 이렇게 풀 수 있는 거면은 한번 시도를 해봐야 되겠어요. 지금 제가 지지대도 지금 어디 어디 처박아 놔가지고 지금 찾아서 가지고 와야 되는데, 그걸 이렇게 풀어서 이렇게 하던가 아니면 안 풀리면 위에서부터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게 지금 제가 많이 겁이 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또 잘못 건드려 가지고 또 쓰러뜨릴까 봐. 그래서 혹시 만약 지지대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되면 조금 미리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얘가 조금, 얘는 지금 얘가 지금 제일 작은데요. 얘가 지금 50 정도 나오거든요. 50 정도? 50cm. 그래서 그 지지대 높이가 이제 높이마다 다르겠지만 이렇게 너무 이렇게 위에서부터 꽂는 게 좀 힘들 수 있을 거니까 차라리 조금 작은 상태에서 좀 꽂아주시는 게 좋을 것 같다. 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지금 이게 제가 지금 이렇게 얇은 이유가 전 두 가지 정도 지금 추측이 되는데 아마 엄청나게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좀 중요한 이유 두 가지 지금 제가 생각하고 있는 거가 지금 일단 제가 기온이 높은 상태에서 컸기 때문에 빨리 크면서 얘가 좀 급하게 큰 거 아닐까, 급하게 크면서 좀 얇게 줄기가 올라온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제가 지금 햇빛을 별로 많이 못 보여줘요. 햇빛을 많이 못 보여주고 지금 거의 그 식물 등에만 의존을 해서 지금 식물 전구에 지금 의존해서 지금 키우고 있어가지고 식물 전구가 지금 여러 개 있는데 지금 여기도 지금 얘를 비추는 것만 지금 한 5개 정도 되는데 저 위에까지 하면 한 10개 정도 될 것 같은데 다른 식물을 이렇게 가리고 여기 막 아레카 야자가 막 또 크게 있고 막 이러니까 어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레카 야자 크게 있고 하니까 이렇게 좀 많이 가려지고, 그리고 이렇게 직방으로 이렇게 오는 빛이 있어도 이게 식물 등이 태양빛보다는 좀 품질이 떨어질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좀 웃자라는 경향도 좀 있는 게 아닐까 싶어요. 웃자라는 경향이 있어서, 그러니까 얘네가 쉽게 얘기해서 좀 튼튼하게 자라질 못하는 거죠. 좀. 그래서 아무래도 이렇게 얇게 된 게 아닐까. 자기 이 몸을 지탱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좀 얇게 된 게 아닐까. 제가 이렇게 바람이랑 이런 걸 씌워주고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쓰러진 건 이게 자기 줄기가 자기 위에 이 무게를 지탱을 못한 거죠. 그래서 아마도 이제 베란다에 키우시거나 좀 천천히 자라고 그리고 그런 햇빛을 잘 받고 크는 샌더소니아들은 아마도 제가 지금 겪은 일이 발생을 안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줄기가 좀 더 튼튼하게 나겠죠. 그래서 제가 지금 총 6개인데 샌더소니아가 지금 얘가 지금 제일 지금 두꺼운 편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한번 재보면은 안돼, 안돼, 안돼. 너무 세게 하면 안 돼. 지금 거의 5mm 정도 되고요. 지금 여기 쓰러졌던 애가 지금 한 3.5, 6 뭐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면은 꽤 차이가 많이 나죠. 그래서 지금 제일 얇은 애가 지금 여기 좀 제일 작게 자란 얘인 것 같은데, 얘도 어이, 겁난다. 얘도 지금 3mm 조금 더 넘네요. 그러니까 3mm 조금 더 넘는 정도니까 지금 얘가 지금 많이 굵죠. 얘는 좀 튼튼한 느낌이 이렇게 만져봐도 좀 튼튼한데, 아마도 그래서 좀 좋은 성장 환경에서 크는 샌더소니아들 같은 경우에 이렇게 좀 줄기가 좀 이렇게 단단하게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아마도 좀 더 저보다 좋은 환경에서 크고 키우시는 분들은 아마도 쓰러질 일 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혹시나 그리고 또 다른 이유로도 또 이렇게 얇게 날 수도 있을 거니까 혹시 좀 얇게 나는 것 같다 싶으면 이렇게 좀 미리 지지대를 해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거 진짜 꺾여서 저 정말 놀랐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이 꽃봉우리 생겨가지고 너무 신나가지고 막 온갖 그렇게 좀 이렇게 경망스러운 이렇게 영상도 만들어서 올렸는데, 그래서 그렇게 호들갑 떨고 나서 그 다음날 바로 꺾인 거 보니까 너무 막 멘붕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안 돼! 막 하면서 이렇게 막 세웠는데, 그래도 일단 다행히 이제 지금 똑바로 서주고는 있어서 지금 다행인데, 지금 하여튼 주의를 기울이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지지대도 지금 화분이 지금 큰 화분에다 키운 게 아니어서 지지대를 좀 잘 세워야 되는데 이거를 지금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좀 이제 고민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지금 지지대를 지금 해주지는 못했어요. 해주지는 못하고 뭔가 오늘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그리고 또 이 영상도 좀 근데 빨리 만들어서 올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다른 분들께 좀 도움이 되려면 이게 그래도 지금 막 잘하고 있을 테니까 그러면 좀 빨리 알려드려야 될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리고 이번에 그래서 <laughs> 엄가님 영업으로 이게 지금 대품절 사태가 일어났죠. 최단 시간, 우리화훼종묘에서 최단 시간 완판됐다라고 하는데, 이번에 8월에 새로 들어온다라고 하죠. 그래서 8월에 들어오면 아마 또 뭐가 좀 잘못되면은 또 이제 수입 과정에서 뭔가 잘못되면은 또 얼마든지 그게 안 될 수도 있죠. 들어오는 게 실패가 될 수도 있죠. 근데 만약 들어오면 그때 이제 구매 못 하셨던 분들 8월에 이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때 키우시는 분들은 아마도 그때 심으시면 좀 더 빨리 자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또 빨리 자라면 이제 제가 지금 <laughs> 겪은, 제가 지금 먼저 지금 시행착오를 겪고 있는 이 일들이 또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 그때 좀 미리 지지대를 좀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번에 제가 식물 이런 거 키울 때 그때그때 막 모든 거 알아보는 거 너무 좀 힘들어가지고 잘 안 알아보는데, 이 샌더소니아는 좀 생소한 느낌이 좀 있어가지고, 그리고 그 뿌리 보셨죠? 뿌리 되게 이상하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그 구근이 되게 이상하게 생겨가지고, 아, 얘는 좀 더 알아봐야 되겠다 해가지고 좀 자료를 좀 찾아보기는 했었거든요. 그래서 아주 좀 상세하게 알아본 건 아닌데 자료를 찾는 과정에 조금은 이만하면은 신뢰가 되는 것 같다 그래가지고 요런 자료를 좀 찾았거든요. 그래서 요 자료가 그래도 좀 신뢰도가 좀 있는 것 같아가지고 전 요것만 일단 참고를 했어요. 그 이상으로 더 확인할 필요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좀 생각보다 되게 상세하게 돼 있어가지고 3페이지짜리인데 그래서 이거는 이제 그 구근을 이제 농장에서 그 샌더소니아를 이제 구근용으로 재배하는 거, 그리고 이제 그 절화용으로 재배하는 것까지 나눠 가지고 되어 있는 자료인데, 이거는 제가 그 더보기란에 제가 링크를 걸어 둘게요. 아마 제가 링크 아마 기록을 해놨을 거예요. 하여튼 아니 없으면 제가 다시 찾아서 제가 링크를 남겨둘게요. 이게 근데 어쨌든 근데 중요한 거는 그거죠. 그 중요한 건 온도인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한 거는 온도이고, 나머지는 그 식물 오랫동안 키워보신 분들 되게 많으니까 이제 저보다 식물에 대해서 더 잘 아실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샌더소니아 경우에 지금 온도가 지금 제일 중요한 것 같은데, 여기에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지금 최적 흙 온도, 그러니까 그 이제 흙 온도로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흙 온도가 18에서 24도 사이가 지금 제일 잘 자란다라고 하고 있고요. 그래서 아마도 제가 지금 키우고 있는 환경이 22도에서 24도 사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도 좀 베란다 샌더소니아보다는 좀 빨리 큰 거 아닐까라고 저는 지금 추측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참고로 이제 8월에 만약 수입하시는 분들, 수입된 거를 만약 구매를 하셔서 이제 키우시는 분들은 이게 샌더소니아 근데 30도 이상 올라가면 좀 성장에 지장이 있다라고 여기엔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 이런 꽃, 특히 꽃 같은 경우에도 좀 이렇게 이게 구부러 잘 안 난다라던가 하여튼 그런 게 이제 생길 수가 있는 것 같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8월이면 이제 무더위가 좀 있잖아요. 그래서 만약 조금 지나고 심으시던가 아니면 아예 그냥 실내에서, 그러니까 베란다 말고 실내에서 30도 이내죠. 보통 이제 우리가 주거하고 있는 이제 그 실내는, 그 실내에서는 한 30도 이내면 그때 이제 구근을 심어서 뿌리가 이제 날 때는 이제 구근에 있는 영양소로 이제 날 테니까 싹이 올라오고 이렇게 좀 푸른기가 있어야지 이제 엽록체가 있고 이제 거기서 이제 광합성을 시작을 할 거잖아요. 그래서 아마도 그냥 집에서 조금은 이제 뿌리 내리고 키우시다가 좀 이제 무더위 지나갔을 때, 그러니까 30도 이상 올라가는 일 없을 때 베란다에 내놓으셔서 좀 햇빛 많이 보여주고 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제가 총 6개 구근을 이제 구매를 했는데요. 그래서 지금 6개 같으면 다 자랐거든요. 제일 지금 작은 애가 벌써 이 정도 됐고, 지금 얘조차도 지금 꽃봉우리가 보이고 있어요, 안에. 그래서 나머지도 지금 다 꽃봉우리 어쨌든 지금 생겼고요. 그래서 조금만 맞춰주면 지금 어렵지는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
그리고 좀 우려되었던 것들이 이제 과습에 대한 우려가 좀 꽤 있던데요. 제가 이렇게 자료를 봤을 때 과습에 대해서 이제 대처하는 방법은 정말 정말 되게 다양하게 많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따른 각각의 이제 노하우가 다들 있으실 텐데, 그러니까 저의 이제 약간 저는 이제 과습만 팠거든요. 그 과습 때문에 과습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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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가지고, 과습 때문에 식물 종류 너무 싫어가지고 그냥 과습만 팠어요. 과습만 파다가 막 식물 생리학 책도 보고 결국에 이제 약간 다 까먹었던 물리학 책까지 다시 보게 되더라고요. 뭐 토양학도 보고 뭐 원예 이런 거는 기본이고. 근데 제가 좀 이해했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뭐 다 설명드리면 좀 길지만 제가 접근하고 있는 거는 입자 크기로 접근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심는 그 흙에, 흙이라고 해야 될지 하여튼 그런 재료, 흙 심는 재료에 입자 크기로 저는 접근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입자 크기로 접근을 한다는 이야기는 그 모세관 현상을 떨어뜨리는 거예요. 그 화분에 모세관 현상을 떨어뜨리면, 그러니까 굵은 입자들 사이에서는 공극이 커지죠. 그럼 공극이 일정 크기 이상으로 되면 그 물이 원래 이제 응집력과 부착력이 있다라고 하는데, 물리 쪽에서는 그걸 이제 더 자세히 들어가면 이제 나중에 이제 <laughs> 물리화학 막 이런 화학 물리학 뭐 이렇게 막 들어가긴 하던데, 어쨌든 그 모세관 현상이 일어나는데 그거를 떨어뜨리기 위해서는 이제 입자 공극이 크면 되죠. 공극이 크게 하기 위해서는 이제 화분 안에 있는 그 입자들을, 큰 입자들을 두면 그 공극이 커져서 거기에 이제 물이 이제 쉽게 얘기해서 고여있기가 어려워져요. 그래서 고여있기가 어려워지기 때문에 그 안에 항상 이제 공기가 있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공기가 있다라는 거는 이제 산소가 이제 들어갈 수가 있고, 그렇게 해서 그 사이에 이제 공급이 이제 산소 공급이 이제 계속 되고 있으면 그 화분 상태가 항상 젖어 있어도 그 이제 산소 공급이 원활하니까 뿌리가 이제 산소를 이제 마음껏 사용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라고 저는 이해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걸 위해서 지금 bark를 보통 이용을 하는데, 그 예전에는 진짜 그냥 최대한 지금 저렴한 거, 그 저렴한 것만 썼는데 오키아타 bark를 어느 순간부터 이걸 알게 돼가지고 이걸 썼는데 이거 좋더라고요. <laughs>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제일 저렴한 거 검색해서 쓰다가 이거 쓰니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조금 한 요 정도 사이즈가 기본 되는 것들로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 반, 그리고 이제 일반 그 흙 반 이렇게 해가지고 보통 했는데, 혹시 조금 겁이 나서 저는 bark 비율을 조금 더 높였어요. 그러니까 공극이 훨씬 더 많게 하기 위해서 그 그 이제 모세 현상을 떨어뜨리기 위해 가지고 그렇게 해서 하니까 어쨌든 지금 뭐 과습 일에 대해서는 지금 걱정 없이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렇게 정리하고 있어가지고 저는 사실 화분을 항상 젖어 있는 상태로 유지시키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마르면은 마르는 동안도 어쨌든 뿌리 손상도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 그리고 또 뭐 그러니까 물 자체가 문제가 되는 건 아니니까 어쨌든 산소 공급이 되면은 과습 자체가 발생하기는 어려운 것 같으니까 흙은 그냥 예를 들면 뭐 제 매일 물 주는 식물들도 있고 실내임에도 불구하고 뭐 나머지 이제 격일로 주는데, 그래서 지금 샌더소니아도 지금 흙을 지금 그냥 항상 젖어 있는 상태예요. 지금 항상 젖어 있지만 과습은 지금 오고 있지 않죠. 네, 그래서 그런 것만 조금 주의하셔서 조금 그 이제 화분 이거 하고 하시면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뭐 과습에 대해서는 각각의 이제 노하우도 있으실 거고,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실내다 보니까 좀 극단적으로 이제 과습이 일어나기 어려운 화분 상태를 좀 만들어야 될 필요가 있었던 건데, 베란다에 키우시거나 하는 분들 같은 경우에 이제 통풍도 잘 되고 그 습도도 너무 높지 않게 유지가 될 거니까 흙이 이제 또 잘 마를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공기가 잘 들어갈 거고, 그러면 이제 저처럼 만약 너무 그런 공극이 크게 하면은 이제 물을 너무 자주 줘야 된다라던가 하루에도 여러 번 줘야 될 수도 있고 너무 줘야 된다라던가 아니면 이제 뿌리가 이렇게 자꾸 마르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물 마름 현상이 있을 수 있어서 그런 거는 이제 좀 비율을 이제 이렇게 맞춰가면서 하시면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저의 그 이상 저의 그 <laughs> 식물 일지입니다. <laughs> 샌더소니아 꺾였던 이야기. 그래서 다른 분들은 저보다 더 잘 키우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혹시나 조금 얇은 것 같다, 줄기가 좀 얇게 자라는 것 같다라고 하면 이제 저 같은 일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꼭 <laughs> 지지대를 조금 미리 미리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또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좀 이야기가 좀 길어진 것 같은데요. 결론은 딱 그 간단한 그 얘기였고요. 여러분들도 또 샌더소니아 또 예쁘게 잘 키우시고 또 예쁜 꽃들 많이 보시면 좋겠어요. 네. 지금까지 저의 이야기 <laughs> 들어줘서 감사합니다.